정기 이월 일일에 중도 상환 가능 조건으로 액면 총액 오억 원의 사채를 발행한 바 있다 이렇게 했죠. 그러면서 우리 당기 이월 일일 날 액면 총액 일억 원, 즉 오억 중에서 일억 원에 대해서 아, 중도 상환하기로 했어요. 구천구백만 원에. 대금은 보통 예금 계좌에서 이체에 지급했다 그랬죠. 그래서 조기 상환 지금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사-, 잔액이 천만 원 있다 이렇게 했어요. 결국 오억 중에 천만 원 있다는 얘기죠. 결국 사채 일억에 대해서 장부금액은 즉 일억 중에서 우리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이것을 아, 차감하시면 되는 거죠. 즉 오억 중에서 일억분에 해당하는 거. 결국 사채의 장부가액은 구천팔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. 결국 장부가액은 구천팔백만 원인데 아, 상환 금액이 얼마? 구천구백만 원에 중도 상환했다 그랬죠. 결국 우리 백만 원만큼 더 상환했어요. 그렇죠? 이럴 경우에는 손실이 발생했겠죠. 이게 사채 상환 손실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분개는 간단하게 할 수가 있겠죠. 먼저 차변에 사채를 상환했으니까 아, 사채 일억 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대변에 보통 예금을 얼마 줬습니까? 구천구백만 원 아, 중도 상환했다고 되어 있죠. 그리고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잔액이 천만 원이니까 아, 오억 중에서 일억, 결국 이백만 원을 우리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을 이백만 원을 제거해야겠죠. 아, 그 다음에 요 차변이 비죠. 네, 따라서 이때는 사채 상환 손실, 이것은 영업의 비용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.